그리고 마침내 갇혀있던 소통의 자유를 무한대로 넓혀줄 모두의 상상이 현실로 펼쳐집니다. 갤럭시 폴드라는 이름으로 갤럭시, 무한한 자유를 펼치다. 갤럭시 폴드 5G.
여기는 코스타리카 고산지대. 원칙을 지켜 1%의 커피콩을 키우는 농부들을 바리스타가 만나러 왔습니다. 자신이 키운 원두로 만든 바리스타 룰스를 처음 마셔보는 그들. 어떻게 생각할까요? 룰을 지켜 좋은 커피의 길을 간다. 바리스타 룰스.
어우, 쉬마려. 오, 화장실이네. 오, 쉬마려. 오, 화장실이네. 여기도 화장실이네. 잠깐, 우리는 대체 왜 이러는 걸까?
이거 재밌다, 그치?
어지럽긴 한데 재밌네. 잠깐, 잠깐, 저건 뭐였어?
나운스, 나운스 아이디어, 나운스들.
나운스들이라고? 나 아직도 모르겠는데. 저게 뭐 유명한 개구리야? 이름이 뭐라고?
잘 봐. 이게 나운이야.
엄청 재밌고 귀여운데.
엄청 귀여운 NFT.